너무너무 큰일입니다. 관상도 봐주더라. <laughs> 관상도 봐준다고? <laughs> 잠깐만. 관상 봐달라고 해볼까요? 크고 맑은 눈, 눈빛이 뚜렷한 점을 봤을 때 솔직하고 매력적인 성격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짝 날카로운 눈꼬리를 봤을 때 자신감, 승부욕, 도전 정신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미묘하게 올라간 입꼬리를 봤을 때 장난기, 개성 강함, 그리고 주목받는 성격을 나타낸다고 하고요. 그리고 웃을 때 사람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 인기 관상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은 대중 앞에서 빛나는 인기형 얼굴, 자유롭고 개성 강한 성격, 사람들에게 호감과 즐거움을 주는 매력, 동시에 내면에서는 승부욕, 자존심이 숨어있는 타입. <laughs> 이거 잘 맞는데요? 버추얼 관상? 뭐야? 다른 멤버 얼굴 넣어도 똑같이 말하려나? 잠깐만, 한번 해보자. 다른 멤버 얼굴 넣어보자. 어떻게 대답할 것인지. 에? 뭐야? 로보의 얼굴을 넣었는데, 어? 통찰력, 냉철한 판단력이 강함. 반쯤 가려진 눈매는 내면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성향. 비밀주의적이고 속 깊은 사람의 이미지. 아, 단단히 다문 입술을 봤을 때 신중하고 자기 통제가 강하고 함부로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성향일 수 있다. 그리고 권위, 카리스마를 풍긴다. 종합적으로 해석해봤을 때 이성적이고 냉철하며 쉽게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겉으로는 차갑고 엄격하지만 속으로는 깊은 생각과 자기 철학을 품고 있음. 자유보다는 규율, 개인보다는 사명에 가까운 이미지. 대인관계에서는 신뢰받을 수 있으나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분위기를 풍김. 뭐야 이 자식. 잠깐만, 멤버들 한 명씩 다 넣어보자. 아, 이거 대박이네. 한 명씩 다 넣어보죠? 진짜 근데 진짜 맹세코 막 학습을 했다든지 이런 거 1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laughs> 진짜 맹세코 1도 없어요. 자, 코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강렬한 에너지, 자신감, 카리스마가 보입니다. 살짝 반쯤 내려앉은 눈꺼풀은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불타는 기질을 나타내고 있어요. 승부욕과 장난기가 함께 있는 타입. 자유분방함, 반항심, 개성이 강조되어 보입니다. 종합 해석. 강렬한 카리스마와 자유분방한 개성을 가진 사람으로 보입니다. 겉으로는 장난스럽고 자유로운 반항아 같지만 속으로는 책임감, 자존심이 강하고 승부욕도 만만치 않은 <laughs> 사람이래.
<laughs> 지금 준 첫 번째 사람과 두 번째 인물에 비해서 도전, 반항, 자기 색깔이 더 강하게 드러나는 타입이라고 <laughs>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오토 넣어보죠. 감성적, 섬세함, 이상적인 성향, 부드럽고 따뜻한 눈빛으로 사람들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주는 스타일이다. <gasps> 온화하고 친화적인 성격, 개성, 예술적 기질, 신비로움을 가지고 있대요. 현대적인 감각과 소통 중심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laughs> 종합 해석. 온화한 매력과 신비로운 감수성을 지닌 사람으로 보입니다. 사람들과 부드럽게 어울리며 편안한 인상을 주고 신뢰를 쉽게 얻음. 동시에 예술적, 미적 감각이 뛰어나 창작, 표현에서 재능을 발휘한다. <laughs> 강렬하거나 반항적인 타입보다는 은근한 매력과 따뜻함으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얼굴이다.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그러게 1호가 좀 어려울 것 같아. 과연 1호를 읽을 수 있을 것인가? 잠깐만, 뭐야? 순수, 직감, 신비로운 기운이 보인다. 반쯤 감긴 듯한 눈매에서 평온, 여유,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성격이 나타나며 부드럽게 올라간 입꼬리에서 온화하면서도 은근히 장난기 있는 <laughs> 성향이 보인다. 미묘한 미소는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을 만들어줌. <laughs> 종합적으로 해석해봤을 때 이 관상은 순수하면서도 신비롭고 장난기 섞인 매력을 지닌 얼굴로 읽힙니다. 첫인상은 차분하고 평온하지만 친해지면 의외로 유쾌하고 귀여운 면을 드러낼 가능성이 큰? 사람을 긴장시키지 않고 오히려 편안하게 만드는 치유형 매력을 가졌다는데요? <laughs> 챗GPT 너 타쿠사기지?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인터넷에 검색한 거 아니에요? 아, 지금까지 보여준 인물들을 5가지 표로 정리해서 한눈에 비교해 줄 수 있대요. <gasps> 한꺼번에 비교해줘. <laughs> 신기해라 신기해라. 아니 진짜 인간 세상의 끝이 도래했다 진짜. <laughs> 자, 오늘부로 캐해교실 접습니다. 오늘부터 니노의 캐해교실 대신 챗지피티의 캐해교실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챗지피티의 캐해교실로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좀 종합적으로 비교해 보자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제 주황색 머리, <laughs> 에너지를 뿜어내며 대중을 사로잡는 타입.
자, 두 번째 검은 머리, 냉철하고 규율적인 분석가. 세 번째 회색 머리, 자유롭고 반항적인 도전자. 네 번째 보라색 머리, 온화하고 감성적인 조력자. 자, 다섯 번째 은발, 신비롭고 편안함을 주는 치유자. 이렇게 다섯 명이 서로 다른 매력의 별자리처럼 역할 분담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혹시 원하시면 이걸 팀으로 묶었을 때의 조합, 시너지 해석으로도 풀어드릴까요? 당장 가자. <laughs> 첫 번째 주황머리. 그러면은 밴드 아이돌 그룹이라고 상정하고 스토리텔링을 해줘. 태양 같은 frontman이라고 합니다. 니노. <laughs> 태양 같은 frontman. 무대 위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존재. 밝고 자유로운 에너지로 관객을 사로잡으며 팬덤을 이끄는 팀의 얼굴. 그의 한마디, 한 번의 미소가 공연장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버려. <laughs> 그리고 로보가 베이스이자 리더, 팀의 리더이자 베이스 포지션. 무대 위에서는 묵직한 카리스마로 밴드의 리듬을 지탱하고 무대 밖에서는 팀의 기획, 일정, 방향성을 책임지는 두뇌 역할. 팬들에게는 차갑지만 든든한 존재. <laughs> 그리고 코요, 기타, 반항의 아이콘, 강렬한 기타 사운드로 무대를 흔드는 에너자이저, 반항적인 매력, 자유로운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강한 임팩트를 남김. 무대 위에서는 불꽃 같은 존재지만 멤버들과는 장난기 많은 형제 같은 캐릭터. <laughs> 그리고 오토, 키보드, 감성의 연주자, 키보드와 신시사이저로 팀의 곡에 섬세한 감정과 색채를 불어넣음, 온화한 성격으로 멤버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 팬들에게는 따뜻한 위로를 주는 감성 담당, 무대 위에 미소 천사. <laughs> 와, 그리고 이로 클라우드 드럼, 신비로운 <laughs> 신비로운 드러머, 강렬한 리듬으로 팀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드러머, 차분하고 여유로운 성격 덕분에 멤버들의 긴장을 풀어주는 숨은 힐러. <laughs> 무대 위에서는 신비롭고 몽환적인 분위기로 팬들에게 특별한 몰입감을 줌. 와, 드럼 이로 클라우드 미쳤다. <laughs> 이 설정을 기반으로 팀 이름, 팬덤명, 데뷔 앨범 콘셉트까지 구체적으로 만들어드릴 수 있던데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룹 이름 아스트릭스. <laughs> 별빛을 재구성해 새로운 음악을 만든다는 <laughs> 의미. 그리고 팬덤명은 오르빗으라래요. 별들이 돌면 빛나는 궤도, 팬들이 있어 그룹이 완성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laughs> 아스트릭스와 오르빗. <laughs> 자, 데뷔 앨범 콘셉트, 앨범명 Starlight Overture, 예, 별빛 서곡이라는 <laughs> 이름이고요. 첫 시작을 알리는 서곡이자 팬들과 함께할 은하 여정의 출발점. 타이틀곡 콘셉트, 다섯 빛이 하나로 합쳐질 때 새로운 은하가 태어난다. 장르 록 기반 J-pop EDM 크로스오버. <laughs> 화려하면서도 감성적인 밴드 사운드. 비주얼 무드, 다섯 멤버가 각각 다른 별빛 컬러를 상징. 무대에서 하나의 빛으로 합쳐지는 연출. 스토리라인, 각자 다른 성향.
이 음악으로 이어져 하나의 우주를 만들어가는 여정. 수록곡 트랙 리스트까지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진짜 뇌절 <laughs> 파티인 것 같아갖고 <laughs> 예, 여기까지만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챗GPT 진짜 대박이다. <laughs> 진짜 뇌절에 뇌절에 뇌절.
深い闇に眠る一つの明かり、孤独に瞬き道を照らす。遠くから響くかすかな旋律が僕らの旅を今呼び覚ます。届かないと思っていた夢が互いを結ぶ星座へと変わり、五つの光が一つに重なり。新しい。